합!
수! 기!
밥을 차릴 건데요. 이게 아침이지 뭐야. 밥 차리기. 반찬이 있어야겠죠. 촉촉한 초코칩. 반찬. 밥 먹어. 밥 먹어!
혹시 얘는 뭐 한 입 했나? 뭐, 근데 혹시 뭘로 먹으라는 거야? <laughs> 나 사실 제육볶음 먹고 싶었는데.
반찬은 당 충전을 위해서 초코파이와 촉촉한 초콜릿 칩을 준비했습니다. fresh한 서울우유까지 준비했습니다.
고맙다 야. 사실 하나도 안 고마워. 촉촉한 초콜릿 칩 쿠키. 초코파이 한 입 드시지요. 차려주신다고 고생은 안 하셨지만. 잘 먹었어.
그래야지. 내가 차렸는데. 카레 먹을래?